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힐링TV입니다. 오늘도 저는 산으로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. 이제 뭐 보라싸리 철이고 그래서 나와봤는데 너무 가물어요. 어떻게 가물은지 뭐. 오늘 또 저 버섯은 노랑 망태버섯이 이렇게 반겨주네요. 뭐 망태버섯 참 이쁘죠? 참 이게 냄새가 안 좋아요, 냄새가. 그러나 식용을, 이 대는 갖다 식용을 합니다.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. 우리나라에서는 흰 망태버섯을 식용을 위주로 하는데요. 이제 일본에서는 최고급 요리에 들어가는 그런 망태버섯입니다. 아주 아름답죠. 또 오늘도 이렇게 산행을 시작했기 때문에 화이팅을 외치면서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보라싸리를 보기 위해서 다니는데요. 안 보이지네요. 그 전에 보라싸리를 채취했던 그런 곳에 와 있는데 <clears throat> 너무 가물어요. 보송보송한 걸 여기 보면요, 이렇게 와요. 아주 보송보송하잖아요. 하여튼 이제 능이철이 다 와갑니다. 여기서 왜 영상을
1시간 45분 지났습니다.
찍냐 하면은요, 이런 곳을, 능이를 보기 위해서는 이런 곳을 오셔야 됩니다.
현재 시각 11시 53분, 거리 1.7km, 고도 568m입니다.
지금 형성이 잘 돼 있어요.
1시간 45분 지났습니다. 현재 시각 11시 53분, 거리 1.7km, 고도 568m입니다.
이렇게 동북 방향이면서 이렇게 듬성듬성 참나무가 있는 곳, 너무 빡빡하게 있는 데는 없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능이가 잘 나오는 곳은 이렇게 마사가 있으면서 또 이렇게 낙엽이 너무 많이 쌓여 있으면 안 돼요. 낙엽이 없이 바닥에 노출되어 있는 곳, 이런 곳을 능이는 좋아합니다. 또 간간히 저렇게 돌도 많이 있고 너무 너덜지대는 또 안 되죠. 이런 곳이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바람이 시원하게 불면서 물 빠짐이 좋은 곳, 그런 곳을 꼭 찾아다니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뭐 보라싸리를 따던 곳이 있어서 그 구강자리를 왔는데 안 올라왔어요. 너무 가물어요. 그리고 이제 또 지나가면서 보니까 이제 능이 포인트가 좋아서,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또 초보분들도 계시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흙이 노출된 곳, 이런 곳을 가셔야 된다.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남은 시간 열심히 또 이렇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분위기도 이렇게 좋고, 아, 참, 근데 잘 안 보이시는데, 근데 또 여기 이렇게 올라온 게 이제 보이네요. 아, 이렇게 여러 개가 올라왔습니다. 이런 곳은 이제 말라가죠. 이거 건 건천해네. 다 말라서요. 말라서 건천해. 건천해 있고, 여기도 이제 보면 저쪽 뒤쪽으로도 이렇게 쭉 올라오고 있죠. 그리고 저쪽에 하얗게 보이죠? 예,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이제 말라서 이렇게 성장을 해서 말라서 아주 가볍은 것 있는가 하면 이것도 말라가지요. 이것도 말라가네요. 예. 이렇게 이제 마르는 거 이런 거나 또 이렇게 어느 정도 성장한 것은 그냥 채취를 해야 돼요. 하여튼 이렇게 간간히 보여주니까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송이쌀이 이렇게 말라가는 거, 그런 거 이제 저번에 습기 있을 때 올라온 거죠. 그런 거 몇 개 보고 좋은 버섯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 그러나 또 오늘 그런 대로 운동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럼 또 마음이 편합니다. 또 며칠 있다 비가 온다고 하니까 또 비가 오면 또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면서 다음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새로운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